경제자유구역 송도나 청라 쪽하고 우리 원도심하고 차이가 너무 심해서 우리 인천 시민들 간에도 이 격차 이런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해 있잖아요. 원도심 문제는 할 일 없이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, 또 경제자유구역도 투자 유치가 지지부진해서 정말 인천의 미래를 본다면 둘 다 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경제자유구역은 어떻게 하면 투자 유치를 전사적으로 잘 끌어낼 것이냐가 관점이고요. 원도심은 어떻게 하면은 이걸 도시 재생을 제대로 만들어낼 것이냐. 그러니까 도시 재생이라는 게 집만 때려 붓고 짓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문화도 또 이런 또 주민의 갈등 이런 부분도 다 관리하는 총체적인 좀 원도심 재생을 한번 추진해 보겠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원도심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아서 거기에 딸리는 조직도 다시 만들려 하고 있고요. 다시 말씀드리면 경제자유구역 쪽은 투자유치 쪽으로 대폭 그쪽으로 조직을 더 확대하고, 나머지 지금 구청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경제자유구역은 참 개편해야겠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너무 짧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림 완벽하게 못 그리고 있는데 그 원칙은 분명하다.
그 말은 경제자유구역청 인력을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신가요?
그렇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투자 유치 쪽으로 집중할 수 있도록 그쪽으로 힘을 몰아주겠다.
그러면 그 보고된 것 중에 그 세 개 정도의 구구로 투자 유치를 늘리고 뭐 줄이고 뭐 이런 것 쪽으로 방향을 잡고 가시는.
지금 확정은 안 돼 있는데 지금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가. 그러니까 투자 유치를 하는 게 가장 기본이라면 이들을 지원할 수 있는 조직을 어떻게 배치하는 게 투자 유치에 가장 효율적이냐, 이 부분 갖고 정말 지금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. 고민하고 있습니다. 원도심 재생을 할 수 있는 청, 그러니까 그런 조직을 만들어서 원도심을 견인해 내겠다.
예. 네.
이 부분은 명확하게 갖고 있고 그쪽으로 조직을 재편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몇 개 정도, 세 개 정도로 생각하세요?
그 결정되면 저희가 지금 저희가 이 인수위 준비위원회를 가동한 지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.
네, 네.
이 짧은 시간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서 저희들이 결정되는 대로 다 공개하겠습니다.
따라가 보면 경기도.